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한국사회 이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회 부분인데요. 자, 공부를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한국을 상징하는 것들입니다. 자, 여기 보시는 태극기, 여기 보시는 무궁화를 보면은 한국이 떠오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여기는 한국입니다. 한국이란 나라가 있고요. 한국이란 나라의 원래 이름은요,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요, 정식 명칭, 정식 명칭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정식 명칭은 대한민국인데 그 중에 한국, 한국을 가지고 와서 짧게 줄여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국기는 태극기고요. 태극기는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이 있잖아요. 자, 이 부분을 태극 문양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것 때문에 태극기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국가는 애국가입니다. 이 국가라는 말은요, 나라의 노래다, national anthem이 되겠죠. 나라의 노래인데요. 안익태 선생님이 작곡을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는 당연히 한국, 한국어고요. 그 다음에 한글이 있는데요. 한글은 천사백사십삼 년 조선시대의 훌륭한 왕 세종대왕께서 창제하셨다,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창제하셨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 글자를 만들 때 훈민정음을 만드셨는데요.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다 이런 뜻으로 훈민정음, 이 정이라는 말은요, 바르다, 옳다라는 의미입니다. 음이라는 것은 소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 중 한국의 국기, 국기는 뭡니까? 한국의 국기, 한국기입니까? 아니죠. 이런 건 없고요. 성조기 같은 경우는요, 미국 국기예요. 미국 국기를 성조기라고 한다. 한국의 국기는 태극기죠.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요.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안익태 선생님입니다. 안익태 선생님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안중근 의사, 안중근 의사는요, 어, 독립운동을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역사를 공부할 때 이 부분도 같이 공부할 텐데요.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이다. 어, 김유신은 장군인데요. 이분은 신라시대의 장군입니다. 조수미 씨는요, 성악가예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인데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성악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가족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족문화는요, 어, 과거의 가족 형태와 현대의 가족 형태로 이렇게 나눠서 알아볼 텐데요. 옛날에는 어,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한 집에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아이들이 여러 명이 이렇게 모여서 함께 살았습니다. 어, 선생님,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가 없는데요? 자, 여러분 아버지, 어머님은 아시죠? 그래서 부모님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아빠, 엄마 이런 것들은 부모님 합쳐서 부모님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여기에 조가 붙으면 무슨 뜻이냐면 할아버지, 할아버지와 할머니, 할머니를 이렇게 합쳐서요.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하면 너무 길잖아요. 조부모, 조부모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과거에는 많이 함께 모여서 살았어요. 대가족을 이루고 살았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어, 나이가 가장 많은 사람, 그 사람이요, 가장이고 그 사람이 권위가 있었습니다. 힘이 있었어요. 그런데요, 현대로 넘어오면서 가족의 형태가 변했고요. 가족의 분위기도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자, 핵가족이라고 하는데요. 부모와 미혼 자녀가 함께 사는 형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엄마와 아빠와 그 다음에 아이들이 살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미혼, 미혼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결혼을 안 했어요. 이 아이가 커서 결혼을 하게 되면 밖에 나가서 새로운 집에 살게 되겠죠. 그런 것들을 독립하다 또는 분가하다라고 얘기하는데 독립이나 분가를 하기 때문에 결혼한 자녀는 함께 살지 않습니다. 그런 형태가 바로 핵가족 형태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함께 살다 보면 가장, 가장이 힘이 셉니까? 아니요. 힘이 센다기보다는 모두가 함께 의논을 해서 어떤 일을 결정하게 됩니다. 가족의 분위기, 가정의 분위기도 많이 달라지게 되었죠. 자, 이렇게 현대로 넘어오면서 왜 이런 분위기가 바뀌었냐면요. 엄마도 경제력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생겼어요. 여자들이 사회로 많이 진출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엄마도 나가서 돈을 벌고 아빠도 나가서 돈을 버는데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맞벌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다시 한번요. 남자도 여자도 아내도 남편도 아빠도 엄마도 함께 돈을 버는 것, 이것을 맞벌이 부부라고 얘기합니다. 맞벌이 부부가 생겨난 이유는요, 여자들이 사회로 진출했기 때문입니다.
자, 일 인 가구가 있는데요. 일 인 가구는 혼자 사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이 집에 사람이 몇 명 있습니까? 한 명 있습니다. 일 인 한 명 있다. 그런 것을 일 인 가구라고 얘기했는데, 자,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여기는요, 독신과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가 아직 결혼은 안 했지만 나 혼자 살래요. 그러면서 독립을 합니다. 이러면 일 인 가구가 생겨나는 거겠죠. 그래서 일 인 가구도 현대 가족 형태의 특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딩크족이라는 신조어가 있습니다. 뭐냐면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했어요. 이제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요. 어, 싫어요. 우리는 아이를 낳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녀 없이 부부만, 남자와 여자, 남편과 아내만 사는 부부가 있는데요. 이런 것을 딩크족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현대의 가족 형태 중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과거 한국의 가족에서 볼 수 있는 과거입니다. 옛날입니다. 옛날의 가족 형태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은 무엇입니까? 자녀를 적게 낳았다? 아니요. 많이 낳았다가 맞죠. 여러 세대가 함께 모여 살았다? 네! 대가족이었습니다. 대가족 형태였죠. 자, 이건 맞는 표현이네요. 보통 자녀들이 돌아가면서 부모님을 모셨다? 자, 보통은요, 대부분은요, 장남이 부모님을 모셨습니다. 장남이라는 것은 가장 큰 아들, 가장 나이가 많은 아들을 얘기하는데, 옛날에는 보통 주로 장남이 부모님을 모셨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장남은 일찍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경우가 많았다. 아니요. 독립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가족 형태잖아요. 같이 살았습니다. 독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현대에 들어 늘어난 가족 형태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현대에 들어서 가족 형태가 어떤 것들이 생겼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자, 일 인 가구 많이 생겼죠? 네, 일 인 가구는 많아졌습니다. 자, 맞벌이 부부. 네, 여성이 사회 진출을 하면서 아내도 엄마도 여자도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맞벌이 부부가 늘어났죠. 자녀 없이 부부만 사는 가족. 네, 많아졌습니다. 아까 딩크족, 딩크족이라고 얘기했죠. 신조어가 생겼죠. 자, 장남이 조부모와 부모를 모시고 함께 사는 가족은요, 대가족이고요. 이것은 과거의 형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현대가 아니라 과거의 모습이죠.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